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네, 역직에 대한 생각이 제가 오늘에 와서는 좀 바뀌네요. 이제 저는 제가 굉장한 오해를 받고 있어서 역직을 못 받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너무나도 깨끗해서 역직을 못 받는 것 같아요. 네, 얼마만큼 제 말에 동의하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오늘에 와서는 그렇게 느끼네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깨끗해 버리니까 역직을 못 받는 거죠. 그러니까 그 역직을 주는 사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요, 설사 지부남자 보장을 준다고 해도 사람에 따라서는 거부할래요. 저는요. 이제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게 명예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강하게 들어요, 그런 생각이. 그래서 설사 이제 제가 믿을 만한 사람한테서나 역직을 받는 거지, 제가 아시다시피 이케다 다이사쿠는 죽었잖아요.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관리도 안 되고 너무나도 혼란스럽고 종교단체가요. 그 역직을 받는다는 게 거의 불명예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명예가 <laughs> 아니라 불명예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은요. 네. 그래서 사람을 굉장히 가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사람을 굉장히 가려야 되는 거고, 그 불교 교리에 있어요. 사람에 의하지 말고 법에 의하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여기서 법은 일반 사회의 법률이 될 수도 있겠지만요. 그 불교의 교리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의 법은요. 불교의 교리에 의하되 사람에 의하지 말지어다, 그런 게 있어요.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근데 이제 오히려 공격을 받으실 거예요. 너무나도 깨끗해 버리면은 오히려 공격을 받으실 거예요. 그 종교 사람들한테. 네. 저는 그런 거를 몇 번 좀 겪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리어 공격을 받으실 거예요. 너무나도 깨끗해 버리면요. 네, 이상 진수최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